이 시간에는 2023년 1월 9일 파산 선고를 받은 63년생 채무자입니다. 그 케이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채무자는 파산은 폐지됐고요. 면책도 됐습니다. 채권자 이의는 없었습니다. 이제 채권자 이의를 많이 걱정하죠. 채권자 이의는 이제 뭔가 이제 절차적인 측면, 그다음에 실체적인 측면, 주로 이제 실체적인 측면, 재산, 채무자의 어떤 주변 상황에 대한 이의가 많죠. 채무자는 이제 쭉 뭐 강서구, 고양시, 만안구가 잘못된 것 같은데, 그쵸? 만안구는 안양이죠. 이거 다친 것 같아요, 직원이. 고양시는 덕양구죠. 덕양구, 일산 동구, 일산 서구. 다음에 안양시죠. 그쵸? 만안구, 안산시 상록구. 주로 이제 경기도 지역, 예, 수도권에 살았습니다. 주로 이제 모친 소유주택에서 무상으로 거주한 게 주죠, 이게. 그 다음에 친구, 주민등록. 채무가 많으면 결국은 뭐 친구 주택에 주민등록 옮겨놓죠. 본능이죠, 인간의. 그쵸? 집요하죠. 계속 전화 걸고 뭐 찾아오고. 마지막에는 이제 지인 거주지에 무상으로 거주했습니다. 2015년 12월에 파산이 됐습니다. 채무자는 약초도 캐고 중고차 매매로 생계를 꾸려갔는데 은행과 카드사로부터 대출을 받아 중고차 매매 장사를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중고차를 구입한 고객부터 미수금을 받지 못해 돌려막기 식으로 생활하다가 파산이 이르게 된 겁니다. 지금 현재 60세고요. 배우자는 이제 가출해서 연락이 안 됩니다. 파산 채권은 총 1억 7,400입니다. 보험 환급금은 161만 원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압류 금지가 거의 150이니까 한값 포기죠, 당연히. 아무것도 없습니다. 부친 뭐 상속재산 없고요. 현재 월소득이 한 90 정도. 채무는 1억 7,400. 파산 폐지죠. 법률 제542조의 파산 폐지. 신속하게 끝난 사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